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양대 지수를 갖다가 방향 전환을 좀 시켜놨다는 부분, 그 부분에 있어서 장중에 외국인의 자금이 팔조 원 이상이나 회전율이 있었어요. 장 마지막에 조금 매도를 하기는 했다마는, 자, 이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점을 좀 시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조금 속상한 거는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인데 조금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당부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서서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 근데 모건 스탠리에서 연준 구월까지, 그러니까 구월 정도에 이제 첫 회 금리 인하를 지금 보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이 스케줄 자체는 바이든 정부의 이제 선거 정책 전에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반드시 지금 우리 여, 여름에 서머 랠리를 기대하면서 매집을 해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 자체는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제 금리 인하가 되면 우리도 랠리를 받겠다만 그 전에 굴을 안 팔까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구월까지 이제 물가 둔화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임대료, 임대료가 낮아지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시황을 말씀드릴 때는 항상 연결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앞전에 우리 증시가 계속 힘들었던 거, 이 씨피아이에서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높은 임대료다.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주거 비용 씨피아이가 선행을 하면서 주거 비용이 먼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금리 인하를 안 할 수가 없다, 올해. 자, 이 부분 차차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선거를 앞두고 나서 금리를 떨어뜨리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로서 우리 증시가 지금 못 따라가는 게 뭡니까? 상승 종목 수와 하락 종목 수를 보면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 종목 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주가 지수는 양봉인데도 불구하고 하락 종목 수가 지속적으로 많이 나오는 이유. 자, 미국 주식은 일단은 어, 엔비디아 중심으로 해서 기술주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자, 이거는 일단 선거 때문에 돈을 풀어놨다는 영향도 충분하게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제자리를 찾아가려고 하면 결국에는 이런 이제 파고의 변동성을 다 거쳐야 된다는 거죠. 종목 장세에서 한 바퀴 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중요한 거는 하락 종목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장세에서 반드시 돈이 쏠리는 쪽으로 여러분들 지금 매집을 해줘야지만이 서머랠리를 지나서 여러분들이 포텐을 터트리고 웃을 수가 있는 거지, 그때 가게 되면 굴을 한번 지수가 파고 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게 예측이 된다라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시점이다. 양방향 전환을 해놨을 때.
자, 중요한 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는 액면 분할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금 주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엔비디아 관련주는 하나 꼭 하나 잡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계 증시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게 삼성전자하고 지금 연결이 되는 건데, 삼성전자가 주가가 이제 마지막 저지선에서 반등선을 올려놓은 건 뭡니까? 자, 장중에 이제 기관들이 자, 증권사에서 추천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로 기관들이 올리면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역크로스가 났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심시키는 뉴스, 니즈에 맞춰가는 걸로 봐야, 자, 이렇게 뉴스가 나왔죠. 거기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십구 년 만에 중국의 이인자와 국내에서 회동을 한 게 국내 유일 기업이라는 거죠. 지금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막판에 올려놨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증권사 추천 들어가면서 기관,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간 건데, 지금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외국인이 팔조의 자금을 회전시키니까 전부 다 지수가 양방향을 틀어갖고 지금 어, 양봉전환이 돼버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 면에서는 일단 삼성전자는 소외를 시켰다라는 얘기죠. 이게 중요한 거죠. 기관이 올려놓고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가려면 외국인이 올려놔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오늘도 칠천억 원을 지금 매도를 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자, 이거는 주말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바로 직전에 주말 전에 얼마를 매도했었습니까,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 오천육백억 원을 외국인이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도 이제 칠천억 원을 넘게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생각하는 시각 자체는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기관하고 다르다는 얘기죠. 증권사는 일단 주가를 부양을 해야 되고 기관 쪽을 내기 위해서 이제 기사를 낸 건데, 자, 이렇게 보면 내일이나 모레까지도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외국인이 내일도 이제 어, 이 일조가 지금 넘었죠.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를 만약에 매도를 내일도 친다고 하면, 자, 이거 오늘 올려놓은 거, 기관이 올려놓은 거를 전부 다 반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캔들 자체가 몸통의 아래 위로 지금 꼬리가 있잖아요. 실상 이런 캔들은 바로 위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방성을 향하는 캔들이거든요. 자, 요쪽에도 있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내일하고 모레까지 외국인이 얼마나 더 매도를 하는지, 매수세로 돌아와 주는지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외국인이 끌리지, 끌어올리지 않으면 삼성전자는 쉽사리 올라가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주님들께서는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기관이 뉴스로 올려놨지만 이 부분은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 쪽에서 당연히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이쪽은 이제 순매수를 했고, 코스닥 쪽에서 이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이치엘비, 당연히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오월 말에 학회에서 발표가 있죠, 여러분. 그 일정 때문에 에이치엘비를 조금 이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 테크윙을 지속적으로 이제 기관이 매수를 좀 하고 있더라. 자, 그리고 기관 쪽에서 코스피에 가면 이 기관이 오늘 삼성전자를 이천오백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뉴스에서 이제 저점 잡고 끌어올렸다라는 거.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다 하고 있죠, 여러분들. 원전 관련해서 이제 자, 개화를 조금 하고 있더라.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 아, 완전히 이제 뭐 계속 이차전지나 에이치엘비나 마찬가지로 비에이치아이 이런 식으로 원전 관련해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이 원전 관련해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이제 뒤늦게 영상 올리면서 영상을 뒤까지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삼십조 원 체코 원전 수출 막판 총력전 결과가 칠월 달에 나온다. 그래서 어쨌든 이 원전 관련주는 하나 들고 가셔야 된다 하면서 보성파워텍을 말씀을 드려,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이 팀장이 주식장의
전략 텔레그램 안에서 지금 매집하고 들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자, 이 전략 텔레그램 안에서 지금 매집하고 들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하면서 이제 보성파워텍 말씀드렸는데 위로 쳤다가 좀 밀렸죠, 여러분. 이 종목이 뭡니까? 자, 이 종목 우진엔텍이죠. 우진엔텍. 자, 우진엔텍 우리가 이제 어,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아침에 이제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 흔들어도 보유한다. 자, 조기 상한가 확정을 기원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은 상한가를 날려 보냈습니다. 자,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자, 최대 이십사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권 중인데 훨씬 더 위에서 지금 익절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자, 이것 관련해서는 충분하게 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집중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우진엔텍 관련해서 삼만 오천삼백 원 부근에서 자, 신규 참여자분들 접근하셔야 된다. 자, 우진엔텍 체코 원전 관련 신고가 가능성이 있다. 자, 일단 매집봉 돌파까지 롤링은 좀 있을 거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오월 이십삼일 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상한가를 날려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차트 한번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앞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롤링이 있기 때문에 한번 흔들어댔죠. 흔들어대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이 박스를 형성해줬던 매집 관련돼 가지고 이 부분을 갖다가 지금 갭으로 뚫었잖아요. 여기 있는 부분까지 갭으로 뚫어서 올려놨기 때문에 확실하게 장중에 진성상한가를 보내버린 거죠. 그럼 이제 내일서부터 차트가 굉장히 눌리게 될 거고, 눌리는 와중에 이제 우리는 주가 포지션상에 이제 우리가 취해야 될 포지션을 전략 텔레그램에서 이제 안내를 좀 해드릴 겁니다. 가져가면서 일단 수익률을 좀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수익 관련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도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반드시 지금 매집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오늘 이거 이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전 전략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얘기를 좀 드리는데, 오늘의 윗꼬리를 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기관들이 시간에도 또 올려놓죠, 여러분들. 십만 원 넘어간다고 팔만 삼천 원대 우리가 그 전에 작년부터 얘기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자, 그리고 삼화전기 관련해서 삼만 칠백 원에 일 차 잡아놨던 거, 우리가 이제 중반에 조금이라도 일단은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어쨌든 일 차적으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딥니까? 우리가 이 부분부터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와서 눌렀다가 여기에서 이제 브레이크 잡힌 거잖아요. 이것만 해도 백 퍼센트가 일단 넘어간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도 들고 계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일단은 조정 구간에서 소액 들어간 부분이 있더라. 자, 요거는 일단 분할로 나눠서 잡아야 되겠죠. 자, 거기에다 뭡니까? 중요한 거. 실리콘투 관련해 갖고 임원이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요 구간에 잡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수익 냈어요? 여기까지 백 퍼센트 수익이 났더라. 백 퍼센트 수익 났는데 여기에서 일단 돌파나고 또 가고 있어요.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지금 그냥 올려놨죠. 삼십 퍼센트까지. 자, 이거는 제 예측이 좀 빗나갔습니다. 꼬꾸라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계속 가고 있더라. 자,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뭐 백 퍼센트 수익 났는데 무색하, 아, 무색하네요. 오타가 났네요. 자, 백 퍼센트 수익을 이걸 끊었었잖아요. 자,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겠다라는 얘기요. 이 실리콘투하고 중앙첨단 소재 관련해서 여러분, 아무튼 실리콘투는 굉장히 좀 놀랍습니다. 아무튼 공부 차원에서라도 후속 관찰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발동 시작했죠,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에 들어오셔서 이제 저점에서 매수 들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율주행이 이제 대세가 되려고 합니다. 자, 지속적으로 뉴스를 뽑고 있어요. 지금이 기회고 팔월 팔일 날 테슬라 로보택시 나오기 전에 그 전에 기대감을 크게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이 팀장이 백 퍼센트를 보고 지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 있죠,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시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겁을 먹을 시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팀장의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 자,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월에 이제 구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일만 원 멤버십 참여 비용, 참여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말 그대로 말씀드렸던 부분들의 열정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자, 한쪽에 묵혀서 고생하시거나 연배 있으신데 투자 방향성 모르시는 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드가 묵직하고 여러분 반듯하게 일단 목돈을 만드셔야 되는 분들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하단에 열린 번호 이구오일 팔오사공이죠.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밤이나 새벽 시간 아침 상관없이 동행, 동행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셔갖고 참여 방법 구체적으로 일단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율주행도 저점에서 잡을 수가 있고요. 지금 빠르게 잡아줘야 일, 이 개월 뒤라도 여러분들 크게 웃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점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저께 이제 외국인의 대량 매수 이후에 오선 지켜주면서 살짝쿵 눌러놨죠. 오늘 수급은 이제 다른 쪽으로 많이 갔어요. 신재생 에너지나 여러분들 아시는 원전 쪽으로 다 쓸어갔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좀 없다고 보겠습니다. 어제 외국인 대량 매수 들어오고, 자, 사모펀드하고 연기금에서 일단 매도세가 조금 나왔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밑에까지 다 내려서 여기서 대바닥 쌍바닥 만들 수는 없죠. 왜냐면 앞전에 쓰리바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 선을 지켜주는 구간에서 횡보가 나와도 크게 의미가 없더라라는 거, 이 부분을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알테오젠 관련해서 제약바이오 다 마찬가지죠. 대형 행사 우리가 이 부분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에이에스씨오 관련된 발표가 이제 삼십일 일 말일서부터 어떻게 됩니까? 유월 삼일까지 이제 진행이 되죠. 유월 삼일까지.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유월 삼일에서 자, 연속으로 이어지는 거죠. 유월 삼일에서 육일까지. 자, 육일까지. 자, 위쪽에 에이에스씨오는 일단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발표가 있고, 자, 유월 삼일부터 육일까지는 알테오젠이, 자, 알테오젠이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 관련해 가지고 이 발표 관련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분명하게 지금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박스권 흔들더라도 이때쯤에 주가를 치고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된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알테오젠 관련해서 이 부분을 또 이제 주목을 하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에이에스, 뭐, 에이에스씨오 이공이사 이어서 삼일부터 육일까지 미국 샌디에고에서 세계 최대 바이오 행사죠. 바이오 유에스에이. 자, 여기에 이제 알테오젠, 자, 이제 중소형 바이오, 바이오사들도 참여를 해가지고 투심이 살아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이 안에서 박스권은 지금 의미가 없겠다. 다만 이제 외국인의 누적 물량 관련해서는 꾸준히 좀 체크를 하고 말씀을 드릴 계획입니다. 천천히 생각을 하셔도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에이치엘비 관련돼 가지고, 자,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여기에서 양봉 박스로 몇 번 놀 거다. 자, 그런데 안심해서는 안 된다. 밑으로 하방이 열려 있고 위로 갈 수 있다. 그럼 위를 일단 선택을 한 겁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자, 리보세라닙 관련 발표가 가기 전에 이 항서제약을 좀 신뢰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항서제약 관련해서 뉴스가 몇 번 나올 기회가 지금 있었다라는 얘기죠. 근데 다행히 이제 별반, 자, 파급력 없는 뉴스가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round figure 오만 원 위에 안착을 해야지 일단 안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만 원을 지금 위에 해서 종가가 이제 오만 육천 원까지 하면서 오일선 위에 타놨기 때문에 자, 안전하게 진입을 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조금 적게 먹는다 육천 원 차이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안전하게 먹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하방 갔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상황에서 앞에 이제 물량 한번 여기서 차익 실현 나오면서 털어놨던 거 갖다 붙여줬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분할 접근이 충분하게 가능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외국인들이 물량을 잡아먹었던 부분들, 자, 이런 부분을 우리가 담보로 잡고 들어가는 거죠. 담보로 잡고 들어가는 거다. 자, 이런 부분을 담보로 잡고서 일단 투자를 할 수가 있겠다. 분할 접근하셔야 되는 거고, 자, 이것도 이제 자, 전략적으로 일단 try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개인별로 만약에 궁금하시다고 하시면은 이 팀장의 주식상회 전략 텔레그램 참여하셔도 여러분 충분한 의견을 또 드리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정 관련돼서 또 매집 관련돼서 충분히 좀 인지를 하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제 앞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청담 글로벌 관련돼 갖고 실적 관련돼서 일단 미비하기 때문에 짧게 봐도 좋다. 자, 근데 말씀을 드렸었죠. 자, 팔 퍼센트 이상 일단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지금 형태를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뚫어놨기 때문에. 적어도 그러면 이런 가운데서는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이분할이라고 한다면 윗단에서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일단 일주일 이내에서 중장기로 갖고 갈 필요는 없다. 자, 중장기로 일단 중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는 흑자 전환이 나왔기 때문인 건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꼬리 잡고 흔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짧게 칠에서 십 퍼센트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나머지 물량으로 조금 더 try 할 수는 있습니다만 깔끔하게 일단은 보시고 시장을 봐야 되겠죠. 시장을. 자, 한한령 관련해서 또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지금 내일서부터 이제 아랍에미리트에서 대통령 재산 사백이십 조, 자, 이분이 이제 방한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아랍에미리트 관련된 부분들 뭡니까? 원전하고 수소 뭐 이런 부분들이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거기에 지금 태양광 이에스에스, 그리고 중국의 한한령, 그리고 원전 관련돼서 자, 이쪽으로 수급이 다 쏠려가기 때문에 아랍에미리트 관련된 부분들도 당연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것 관련주를 이제 잠깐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 우듬지팜이라고 있어요. 우듬지팜. 자, 식물 관련돼서 이제 이것 관련돼 갖고 뉴스가 나온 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거. 자, 아랍에미리트 양 수출을 시작을 했다. 글로벌 진출 발판을 마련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내일 부각을 받는 겁니다. 아침에 살짝 눌린다거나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당연히 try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이 부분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쿵 눌러주면 일단 try에서 윗단까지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부분들 좀 주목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이 아랍에미리트 관련돼 가지고 제가 이제 전략 텔레그램에다가 뭘 말씀드렸어요? 자, 바이오니아 관련돼서 아랍에미리트의 코스메로나 독점 공급이에요. 자, 이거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우리가 이제 전략 텔레그램에서 내일 어떤 식으로 움직여 주는지, 자, 관련돼 갖고 볼 겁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여 주는지, 뭐 수급을 밀어주는지 안 밀어주는지. 자, 아침에 어느 정도는 대충 윤곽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종목들이 아랍에미리트 관련돼서 연관이 좀 되어 있고, 앞서 설명드렸던 이 뭡니까? 엘비 인베스트먼트, 얘도 아랍에미리트 관련돼서 연관된 거잖아요. 합작사 관련돼 갖고 얘네들이 심어 놓은 게 있잖아요. 자, 합작사 설립. 그래서 이틀째 이제 상한가를 날려 보냈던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얘는 이제 재료가 끝나느냐 마느냐. 자, 이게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점으로 날려 보내면 한 번에 물량을 털 수가 없기 때문에 밴드를 잡고 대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구간, 이 구간, 자, 깨진다고 하면 바로 이거는 접근 불가합니다. 자, 그런데 이 안에서 일단 등락 주고 간다고 하면 이거는 한 번 정도는 들어 올릴 수가 있죠. 일 차적으로 아랍에미리트 내일 대통령 왔을 때 반응이 어떻게 있느냐, 그 뒤로 이제 붙을 수 있는 재료들이 이어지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렇지 않다고 하면 밑으로 한번 확 뺐을 때 적어도 우리가 밴드를 잡아놓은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겠죠. 그냥 이제 접고 놔야 되냐. 자, 그런데 무슨 이유를 붙여도 붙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간다고 해도 왜? 여기 있는 물량이 자, 한 번에 다 털 수가 없어요. 절대적으로. 뭐 턴다고 하면 밴드 잡고 대응하기 때문에 빠져나오면 그만이고 아직 일 차도 잡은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분명히 다른 이유라도 붙일 수가 있겠다. 일단은 일 차적으로 내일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해당 종목은 일단 관심 종목에 넣고 우리가 추적 관찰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보셔야 되는 종목이 이 종목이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진 하이솔루션이라고 해갖고 이칠일구사공이죠. 자, 이거는 이제 수소 관련주죠. 수소 관련주. 수소 관련주도 하나는 일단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일진 하이솔루스예요. 솔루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시장에 이제 인제 간신히 관심을 지금 받고 있다라는 얘기죠. 지금까지 관심을 못 받은 거는 일단은 실적 관련돼서 뭐 특이하게 튀어나갈 만한 지금 실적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제서야 바닥에서 고개를 들고 거래량이 지금 쏟아붓고 있어요. 거래량 근데 앞단에 있는, 자, 앞단에 있는 거래량들을 다 잡아먹는 거래량이 지금 나왔다라는 거죠. 수소 관련 모멘텀이 이제 붙을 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이제 앞산 있잖아요, 앞산. 자, 여기 있는 앞산, 앞산을 넘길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이제 이분할 잡고 생각을 하셔도 자, 오에서 칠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한번 충분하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요 구간까지, 이 구간까지 어떻게 됩니까? 이만 구천 원 이상까지, 그때까지는 일단 위로 들어 올려 줄 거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수소 종목 한 종목 중에 아직 부각이 안 됐다 치면 다른 종목들 뭐 시간에 또 많이 올라가고 했으니까, 자, 이게 이제 또 다른 종목이 있어요. 수소 관련돼서. 근데 걔는 실적이 너무 일단 불안불안해가지고, 근데 걔가 이제 재료는 더 좋습니다. 세 가지가 좀 붙어 있는데, 자, 실적이 불안불안해가지고 일단 이것보다는 그 종목보다는, 자, 얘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실적 영업이익 자체가 다 똑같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하고 마이너스 나오지만 일단 마이너스가 줄어들기 때문에 흑자 전환할 여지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 종목의 이제 강점 자체를 우리가 짧게 본다고 하면 일단은 부채 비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많아봐야. 자, 근데 현금이 일단 많이 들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요렇게 되면 일단은 이런 이 부채 비율이 적다라는 거. 자, 근데 요거는 조금 더, 어, 재무제표를 굉장히 상세하게 정밀 분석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시간을 따로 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에서 일단 봐야 될 게 세부적인 항목들이 좀 있어요. 간단하게 이것만 보고 가더라도, 왜냐면 이 종목을 지금 중장기로 볼 건 아니니까. 자, 어, 서버가 갑자기 원활하지 않다고 나오네요. <laughs> 이거 뭐지 갑자기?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일단은 요거는 뭐 이제 더 이상 볼 건 아니니까. 자, 일단 그렇게 이제 오에서 칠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는 충분하게 가능하다. 이렇게 좀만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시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고요. 그러려면 공을 들여야 된다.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점과 타이밍은 이 팀장이 잡아드립니다. 자, 잡고 일단 따라오시면 잡고 끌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하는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시고 뭐라도 반드시 계획을 잡고 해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자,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